생명의 비약이라는 별명을 가진 식재료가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 면역력을 높이는데도 아주 좋아서 요즘 챙겨드시면 딱 좋은 표고버섯인데요. 그런데 표고버섯을 잘못 먹으면 신장에 무리가 간다는 소문들이 있습니다. 영양학적으로 뛰어나 혈관보약으로 알려졌지만 잘못된 정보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하고 계세요. 오늘은 표고버섯 정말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표고버섯은 우리 몸에 어떤 효능이 있나요?
표고버섯은 버섯 중에 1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효능이 뛰어난데요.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실제 연구 결과로 입증된 것들입니다. 첫 번째 효능은 바로 혈관, 콜레스테롤 관리에 좋습니다. 표고버섯에는 에리타데닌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하는 일은 간단합니다. 우리 몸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빨리 치워주는 거예요. 어떻게 치우냐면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첫 번째로 이미 혈액 속에 있는 콜레스테롤을 간에서 빨리 분해시켜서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두 번째로 장에서 새로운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는데요. 실제로 동물 실험에서 표고버섯을 꾸준히 먹인 그룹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20에서 30% 정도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표고버섯은 칼륨과 마그네슘이 들어있으면서 나트륨은 거의 없어요. 칼륨은 신장이 여분의 나트륨을 내보내는 걸 도와줘서 혈압을 낮춰주고요. 마그네슘은 혈관벽을 부드럽게 해줘서 혈액이 잘 흐르게 해줍니다. 표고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도 풍부한데요. 그래서 고기 요리할 때 표고버섯을 함께 넣으면 좋습니다. 표고버섯의 베타글루칸이 고기에서 나오는 콜레스테롤을 붙잡아서 흡수를 막아주거든요. 또 표고버섯의 진한 감칠맛을 활용하면 소금이나 간장을 적게 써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나트륨 섭취가 줄어들어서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는 거죠. 두 번째 효능은 바로 면역력과 감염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게 면역력이잖아요. 표고버섯이 이 부분에서 정말 도움이 돼요. 표고버섯에는 베타글루칸과 레티난이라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을 자극해서 더 활발하게 일하도록 만들어줘요. 실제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미국에서 52명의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한 달 동안 매일 표고버섯을 5개에서 10개씩 드시게 했더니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감염을 막아주는 항체의 IgA는 증가했고 몸의 염증 수치는 감소했어요. 쉽게 말해서 감기나 염증에 대한 저항력은 높아지고 몸의 염증은 줄어든 거죠.
표고버섯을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감기에 덜 걸리는 것 같다, 몸이 덜 무겁다는 건데요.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는 아니지만 몸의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은 바로 체중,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요즘 시니어분들도 당뇨나 체중 관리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표고버섯이 이런 부분에서도 도움이 돼요. 표고버섯 100g에는 칼로리가 34칼로리밖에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4g 정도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배부름은 오래 지속됩니다. 실제로 요리할 때 고기 양을 절반으로 줄이고 표고버섯을 넣으면 맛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칼로리는 25% 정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도 해주는데요. 표고버섯의 식이섬유는 수용성이라서 물에 녹으면서 젤리 같은 상태가 돼요. 이게 장에서 당분의 흡수를 늦춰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과 함께 표고버섯 반찬을 드시면 식후 혈당이 훨씬 완만하게 올라갑니다. 당뇨 환자분들께는 정말 도움이 되는 부분이죠. 네 번째 효능은 바로 항산화 효과와 자연 조미료 역할인데요. 마지막 효능은 조금 독특하죠. 건강에도 좋고 요리에도 도움이 되는 일석이조 효과인데요. 노화를 늦춰주는 항산화 효과, 표고버섯에는 에르고티오네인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는데요. 특히 혈관세포를 보호해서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서 전반적인 노화 속도를 늦춰줄 수 있어요. 표고버섯의 가장 실용적인 장점은 진한 감칠맛인데요. 이 맛 때문에 소금이나 간장을 적게 써도 충분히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요리할 때 표고버섯을 넣으면 평소 간의 절반만 해도 만족스러운 맛이 나와요. 자연스럽게 나트륨 섭취가 줄어들어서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는 거죠. 말린 표고버섯을 우린 물은 천연 다시마 육수나 다름없어요. 인스턴트 조미료 없이도 깊고 진한 맛을 낼 수 있어서 건강한 요리의 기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표고버섯을 건강보약이라고 불러도 손색없죠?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이렇게 좋은 효능들이 많은 표고버섯인데 그럼 도대체 왜 신장에 나쁘다, 혈관을 막는다 이런 무서운 소문들이 생긴 걸까요? 그 진짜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내용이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표고버섯 소문들, 어디까지가 진실인가요?
인터넷에서 표고버섯에 대한 무서운 이야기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부분 과장되거나 잘못 이해된 정보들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다 거짓말이야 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런 소문들에도 일부 사실이 섞여 있거든요. 오늘 하나씩 정확하게 따져보면서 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소문 첫 번째, 표고버섯 먹으면 신장이 망가진다. 이런 소문들 들어보셨죠? 표고버섯에 퓨린이 많아서 콩팥에 무리가 간다. 칼륨 때문에 신장 질환자는 절대 먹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들 말입니다. 이 소문이 생긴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이유는 특정 환자들의 특수한 상황 때문인데요. 만성 신장질환이 많이 진행된 분들은 칼륨과 퓨린을 제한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말린 표고버섯에는 이런 성분들이 농축되어 있거든요. 생 표고버섯 100g에는 퓨린이 20에서 30mg 정도 들어있습니다. 이 정도는 매우 적은 양이에요. 그런데 말린 표고버섯 100g에는 379mg이 들어있어요. 물기가 빠지면서 성분이 농축된 거죠. 하지만 말린 표고버섯 100g을 한 번에 드시는 분은 없어요. 실제로는 5에서 10g 정도만 요리에 사용하시니까 실제 섭취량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문제는 일부 신장질환 환자분이 이런 농축된 표고버섯을 많은 양으로 자주 드셨을 때 생긴 거예요. 이 이야기가 왜곡되면서 표고버섯은 신장에 나쁘다로 퍼진 거죠. 건강한 신장을 가진 분들에게는 전혀 해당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소문 두 번째, 표고버섯이 혈관을 막는다. 이런 소문들도 있었죠. 버터에 볶고 고기랑 함께 먹으면 혈관이 막힌다. 표고버섯이 혈관에 독이 된다는 이야기들 말이에요. 진실은 이렇거든요. 표고버섯이 혈관을 막는 게 아니라 함께 요리한 재료들이 문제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표고버섯을 버터에 기름지게 볶고 베이컨이나 햄과 함께 짜게 조리해서 드신다면 당연히 혈관에 부담이 갑니다. 무엇이 진짜 문제일까요? 첫 번째는 과도한 기름입니다. 표고버섯은 스펀지처럼 기름을 잘 흡수해서 버터나 식용유를 많이 쓰면 평소보다 몇 배 많은 지방을 섭취하게 돼요. 둘째는 가공육인데요. 베이컨, 햄, 소세지에는 나트륨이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표고버섯 자체는 오히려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에리타데닌이라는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치워주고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주거든요. 실제로 연구에서도 고기 요리에 표고버섯을 함께 넣으면 콜레스테롤 흡수가 줄어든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국 표고버섯이 혈관을 막는다가 아니라 나쁜 재료와 함께 요리해서 혈관을 막는다, 이게 정확한 표현이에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가요?
좋은 효능들도 알았고 무서운 소문들의 진실도 확인했으니 이제 실제로 우리 식탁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4가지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얼마나 자주 먹어야 할까요? 건강한 성인 기준으로 일주일에 2번에서 4번, 한 번에 반찬 한두 가지 정도에 들어가는 양이면 충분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생표고버섯 기준으로 한 번에 3개에서 5개 정도예요. 조리했을 때 반 컵에서 한 컵 정도의 양이죠. 이 정도면 건강 효과는 충분히 보시면서도 부담은 전혀 없을 거예요. 신장 질환이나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일주일에 한두 번 생표고 위주로 2개에서 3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특히 말린 표고를 진하게 우려낸 국물 요리는 자주 드시지 마시고 가능하면 담당 의사나 영양사와 한번 상의해보세요. 표고버섯 먹으면 안 된다가 아니라 양만 조절하시면 된다는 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요리해야 건강에 좋을까요? 드실 때 되도록 이렇게 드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은데요. 먼저 버터나 식용유를 많이 써서 기름지게 볶으면 표고버섯의 좋은 효과가 상쇄되어 버리고요. 혈관에 좋다는 표고버섯이 오히려 혈관에 부담을 주는 음식이 되는 거죠. 그리고 가공육 같은 햄, 베이컨, 소세지와 함께 짜게 조리하면 나트륨이 자연스레 많아져서 혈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가급적 간이 세지 않는 음식들과 어울려서 먹는 게 좋아요. 세 번째로 생표고와 말린 표고, 언제 뭘 선택해서 먹는 게 좋을까요? 마트에 가시면 생표고와 말린 표고 둘 다 팔잖아요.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되실 텐데 사실 각각 장단점이 다르거든요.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자주 드시고 싶으시다면 생표고는 90%가 물이라서 영양소 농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매일 조금씩 드셔도 부담이 적거든요. 말린 표고는 성분이 최소 5배 이상 농축되어 있어서 너무 자주 드시면 부담스러울 수 있고요. 드시기 편하게 하고 싶으시다면 생표고는 부드러워서 씹기도 쉽고 소화도 잘 됩니다. 특히 위가 약하시거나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께는 생표고가 훨씬 편하죠. 신장이나 통풍 때문에 걱정이 되신다면 같은 양을 드셔도 생표고가 칼륨이나 퓨린 섭취량이 훨씬 적어요. 건강상 제약이 있으신 분들께는 생표고가 더 안전한 선택입니다. 진한 맛을 내고 싶으시다면 말린 표고는 감칠맛이 정말 진하거든요. 생표고의 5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써도 깊고 진한 맛이 나서 경제적이기도 해요. 국물 요리를 자주 하신다면 말린 표고를 우린 물로 국물을 내면 정말 맛있습니다. 인스턴트 다시다나 조미료 없이도 천연 육수가 완성되거든요. 된장찌개나 미역국 끓일 때 특히 좋습니다.
신장질환이나 통풍이 있으신 분들이 말린 표고를 쓰실 때는 한 가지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말린 표고로 우린 진한 국물까지 다 드시지 마시고 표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거나 국물은 조금만 드세요. 성분이 농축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건강하신 분들은 둘 다 같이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평소에는 생표고로 가볍게 드시고 특별한 요리나 국물 낼 때는 말린 표고로 이렇게 하시면 맛도 영양도 모두 잡을 수 있거든요.
표고버섯은 무엇과 함께 먹으면 좋을까요?
표고버섯만 따로 드시는 것보다는 다른 좋은 재료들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훨씬 좋아지거든요. 어떤 조합들이 좋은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표고버섯과 두부입니다. 이 조합이 정말 좋거든요. 두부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이 많이 들어있고 표고버섯에는 베타글루칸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근육과 뼈 건강은 챙기면서 콜레스테롤은 낮춰주는 완벽한 한 끼가 됩니다. 특히 좋은 점은 동물성 지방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장이나 혈관 걱정이 있으신 분들께 정말 좋은 단백질 반찬이 되죠. 어떻게 드시면 좋냐면요. 표고 두부 조림을 해보세요. 간은 평소보다 약하게 하시고 마늘, 파, 표고버섯 자체의 향으로 맛을 채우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바로 표고버섯과 여러 채소들을 함께 드시는 거예요. 당근, 양파, 브로콜리, 시금치, 파프리카. 이 채소들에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아주 많이 들어있거든요. 여기에 표고버섯까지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 칼륨이 한 번에 모여서 혈당, 콜레스테롤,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더 좋은 건 표고버섯의 감칠맛 때문에 소금이나 간장을 반만 써도 충분히 맛이 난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짜게 드시는 습관도 줄일 수 있고요. 드실 때는 표고 야채 볶음을 해보세요. 올리브유는 아주 조금만 넣으시고 물을 살짝 넣어서 볶음과 살짝 졸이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기름기는 확 줄고 맛은 그대로일 겁니다. 아니면 표고채소 된장국도 좋은데요. 된장은 조금만 넣으시고 대신 표고버섯, 양파, 대파로 국물 맛을 내보세요. 표고버섯과 야채 조합은 밥이나 빵 위주로 드시는 분들께는 특히 좋은 조합이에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도 막아주고 변비나 콜레스테롤 관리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세 번째는 바로 표고버섯과 콩이나 콩나물 같은 콩류예요. 콩이나 콩나물에는 이소플라본, 식물성 단백질, 칼륨, 마그네슘이 들어있고 표고버섯에는 베타글루칸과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잖아요. 이 둘이 만나면 혈관 탄력도 좋아지고 콜레스테롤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여성분들께는 갱년기 이후 심혈관 질환이나 골다공증 위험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드실 때는 먼저 콩나물과 표고버섯을 함께 볶아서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고기 반찬 대신에 표고버섯과 콩 반찬을 자주 올려보세요. 이것만으로도 포화지방과 나트륨은 줄어들고 혈관에 좋은 성분은 늘어나는 방향으로 식단이 바뀔 거예요. 마지막은 표고버섯과 고등어, 꽁치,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이 조합은 혈관에 특히 좋은데요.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중 중성지방을 낮춰주고 염증을 줄여서 심혈관을 보호합니다. 여기에 표고버섯의 베타글루칸과 식이섬유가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기름진 생선의 지방 흡수를 적절히 조절해주고 콜레스테롤이나 배변에도 도움이 되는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요리하느냐인데요. 생선을 너무 튀기거나 아주 짜게 굽지는 마세요. 대신 표고버섯, 양파, 대파와 함께 조림이나 찜으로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오메가3는 그대로 살리면서 나트륨과 기름은 줄일 수 있거든요. 추천 메뉴로는 고등어 표고조림을 해보세요. 고등어 양은 줄이시고 표고버섯, 무, 양파 비율을 늘려서 국물 간은 살짝만 맞춰보세요. 아니면 표고버섯과 야채를 깔고 그 위에 등푸른 생선을 올려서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다음에 간은 최소로만 해보세요. 이렇게 표고버섯을 다른 좋은 재료들과 함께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무엇보다 다양하게 드실 수 있어서 질리지도 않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잘 들었습니다. 댓글 한마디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